개인위생 첫 번째, 피부 케어. 목욕, 날씨, 연령, 피부 상태, 질병 정도, 땀을 흘리는 정도, 목욕을 하는 이유가 목욕 횟수나 유형을 결정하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첫 번째, 청결 목욕, 위생을 목적으로 하는 목욕이다. 청결 목욕에는 완전 침대 목욕, 자기 보조 침대 목욕, 부분 목욕, 통목욕, 샤워가 있겠습니다. 음, 완전 침대 목욕은 환자가 거동이 불편해서 침대에 누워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간병인이나 보호자가 전신 목욕을 해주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자기 보조 침대 목욕은 환자가 침대에 누워있긴 하지만 스스로 목욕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간병인이나 보호자는 등이나 발 등에 부분적으로만 보조를 해서 씻어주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고, 부분 목욕은 신체를 부분적으로 불편감이나 냄새나는 부분을 씻어주는 목욕이 되겠습니다. 통목욕은 침대 목욕보다 피부 청결이 쉽기 때문에 사용한다. 샤워, 보행이 가능한 환자는 샤워를 할 수 있고 간병인이나 보호자가 최소한으로 환자를 도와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치료적 목적의 목욕을 살펴보겠습니다. 피부의 자극을 줄이거나 회음부 같은 부위를 치료할 목적으로 의사의 지시에 의해서 시행하는 것으로 목욕물에 약물을 첨가하거나 물의 온도에 따라 치료적 효과를 갖게 하는 목욕이 되겠습니다. 치료적 목욕의 첫 번째로 좌욕이 있는데 회음부와 직장 주위를 따뜻한 물에 담아 염증을 감소시키고 혈관의 울혈을 예방해 줍니다. 두 번째, 냉목욕. 따뜻한 물로 시작하여 서서히 차게 해서 체온을 떨어뜨리는 것이 목적인 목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온목욕은 뜨거운 물 사십오 도 내지 사십육 도씨의 물에 전신을 담아 근육의 통증을 경감하는 목욕이 되겠고요. 중조 목욕은 중조를 푼 물에 몸을 담그는 것으로 피부 진정 효과가 있겠습니다. 중조라고 하는 것은 흔히 말하는 베이킹소다로 중탄산 나트륨 또는 탄산수소 나트륨이라고도 합니다.